이 학년 쎈연산 첫 번째 시간 이렇게 가져볼게요. 그래서 이제 이등변 삼각형, 이제 이 학기 파트는 중학교는 다 도형 파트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학년 이 학기 거 첫 번째 도형인 이등변 삼각형에 대해서 배워보자라는 거죠. 이등변 삼각형은 뭐, 뭐 우리가 배운 적 있죠. 초등학교 때도. 그래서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하죠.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한다라는 거. 그래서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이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다라는 거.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에서 여기를 꼭지각이라고요. 꼭지각. 꼭지각. 여기를 꼭지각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이등변의 밑에 있는 이 각을 밑각이라고 한다라는 거죠. 밑각. 그리고 요거를 이제 밑변이라고 하는 거죠. 요 변을 밑변이라고 한다라는 거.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의 가장 중요한 특성은 뭐냐면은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이 밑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게 중요하고요. 밑각의 크기가 같다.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따가 배울 건데, 이등변 삼각형은 이 꼭지각에서 이렇게 밑변의 수선의 발을 내려뜨리면 얘네 둘이 합동 조건에 의하여 이 밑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요것만 기억하면 된다라는 거. 자, 그래가지고 한번 그 대표 유형들 한번 잠깐 볼게요. 그래서 지금 뭐 한 문제씩 한번 볼 건데, 그러니까 이렇게 두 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표시가 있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럼 밑각의 크기는 어떻다? 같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기가 사십 도가 되겠지. 그래서 꼭지각의 크기는 이걸 말하는 거니까 백이 되는 거고, 밑변의 길이는 이거를 말한다. 육. 그리고 밑각의 크기는 요걸 말하니까 사십 도다라는 거. 어, 굉장히 심플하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대표 유형들만 보여줄 테니까 여러분이 한번 이렇게 문제를 풀어봐라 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 문제 한번 잠깐 볼게요. 오 번 문제 보면 이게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때 x의 길이를 구하라. 근데 각 A가 꼭지각이래. 그러면 얘네 둘이 같겠죠? 그러니까 x는 칠이겠지. 뭐 <laughs> 굉장히 단순하죠. 자, 두 번째 시간 개념 이로 가볼게요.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인데, 이거 아까 말했는데 다시 한번 설명하면, 이등변 삼각형의 가장 중요한 특성은 밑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라는 거. 그리고 이 꼭지각을 이등분하면, 이 꼭지각을 이등분하면 이 밑변을 수직 이등분한다라는 거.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다라는 거죠. 이유는 간단해요. 얘네 둘이 합동이기 때문인 거죠. 합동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의 가장 중요한 특성은 밑각의 크기가 같다. 그 다음에 꼭지각을 이등분하면 또는 밑변의 수선의 발을 내려뜨리면 이 밑변을 이등분 한다라는 거. 요것만 기억하면 된다. 그래서 대표 문제도 이 오렌지 문제들만 잠깐 보여줄게요. 지금 문제에서 얘네 둘이 이게 땡땡이 들어갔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거든. 그럼 밑각의 크기가 어때요? 같죠. 그러니까 x는 오십오가 되겠지. 그 다음에 또 오렌지 문제 한번 보자. 오렌지 문제가 이게, 이게 대표 문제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한번 이건 잠깐 떼볼까요?
어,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래. 그럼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X와 Y는 서로 동일한 각이겠죠. 근데 이게 백팔십 도잖아. 그러니까 X는 칠십 도가 되겠네. 그리고 Y도 칠십 도가 되면서 끝나버리는 거죠. 오케이. 어, 그 다음에 또 오렌지 문제들. 자, 그 다음에 구 번 보자. 자, 이게 지금 이등변 삼각형인데 이 꼭지각을 땡땡이니까 이등분 했어요. 그럼 이 밑변을 이등분 하는 거죠. 밑변. 그러니까 여기 오면 여기도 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끝났다. <laughs> 굉장히 간단하죠. 그다음 또 오렌지 문제 또 보자. 음, 대표 문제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래. 근데 여기 꼭지각을 이등분하면 밑변을 수직 이등분해요. 수직. 그러니까 X는 몇 도다? 구십 도다라는 거. 그래서 얘네 둘이 합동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라는 거죠. 왜 합동이냐면은 이 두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S, 그러니까 공통변이니까 S, 그 다음에 각이 같으니까 에스에이에스 합동 조건에 의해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개념 일이랑 개념 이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항상 숙제는 개념 일, 개념 이. 그 다음 두 개씩 묶어서 이제 숙제를 해오면 됩니다, 여러분.